덕분에 그죠? 좋은 거 알았으면 됐죠. 예. 앞으로도 계속 자기가 여기에 대해 조금이라도 안다. 잘난 척 바로 들어와 주세요. 잘난 척, 그리고 여자 들어오면 작업 대환영하는 방이에요. 예. <laughs> 피켈러브님 되게 싸우지 못해 안달인가요? 자, 요 집인가봐요. 1960년대 스타일의 집을 갖고 싶으시다면 고민하지 마세요. 자, 이건가요? 1960년대 진짜 좀 옛날틱하네요. 저 여자가 이 집 주인인가요? 오, 차는 근데 슈퍼카야. 1960년대. 오. 자, 표지판 어딨나요? 또 표지판 찾는데 또 시간 들여야 되나요? 표지판 어딨어? 저건가? 좋나요? 얘인가봐. 아, 얘인가보다. 요번엔 표지판 한 번에 찾았다. 여기 있군요. 자, 한 번에 찾았네요. 이거 혼자 하면 못 깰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표지판을 안 알려주시면은 표지판 찾기가 되게 힘들어, 생각보다. 자, 12개 깼죠? 3개 남았네요. 1960년대 집 스타일 집 한번 둘러볼까요? 자, 차는 좋다. 그리고 Get over yourself.
Get over yourself.
Get over. Get over가 뭐 나가란 얘긴가? 뭘 넘으란 얘긴가? 김민겸님 안녕하세요. 순간 김민경으로 보고 제가 아, 드디어 여자가 왔구나 하고 좋아했는데 김민겸이군요. 네. 아, 우리 집 안에 실내는 넓고 좋네요. 가장 넓은 수영장. 와, 진짜 수영장이 넓긴 넓다. 오씨. 오. 와, 수영장 넓다. 아, 근데 얕아! 수영장이 <laughs> 이게 뭐야. 수영장이 얕아! 이런. 와. 근데 언덕과 바로 뒤에 이렇게 붙어있어요. 와. 근데 수영장이 얕은 게 흠이다. 너무 얕다. 너무 목욕탕 필이다. 이건 수영장이 너무 얕아. 아이. 1960년대 스타일의 집. 석양이 지고 있네요. 자, 3개 남았죠? 로스산토스 시각으로 이 금일이 지나기 전에 나머지 3개 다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1960년대 스타일 집 부셨죠? 다음 집으로 가볼까요? 핸드폰 꺼내고, 자, 인터넷으로 다시 쳐야죠. 진짜 무선 키보드가 있으니까 이거 한다, 정말. 무선 키보드 없으면 저거 일일이 저거 어떻게 다 쳐.
자, 방금 한 데가 어디죠? 밀턴 드라이브인가요? 아, 여긴가? 방금 한 데가 에이스 존스죠? 자, 샘 아우스틴 드라이브. 네. 수영장과 테니스장, 잘 정리된 정원. 리치맨에 있는 이 맨션은 역사가 참 깁니다. 아, 굉장히 오래된 집인가요? 기간 계약제 일꾼들도 함께 드립니다. 어찌나 넓은지 이사한 지 몇 달이 지나도 처음 보는 침실을 발견하실 겁니다. 방이 많은 집인가봐요. 차 바꿔 타고 갈까요? 네. 레니 에이블이 함께라면 평생 혼자 빚을 질 필요가 없습니다. 참고로 미국은 집이나 차 살 때 다 리스 제도가 엄청나게 발달되어 있다 그러죠? 그러니까 빚지고 할부로 다 사는, 그리고 그런 식으로 경기가 부양되는, 당신은 혼자 빚질 필요가 없습니다. 무슨 대출 관련 정보가 있는 그런 것과 관련된 말인가? 예. 아무튼 아, 차 바꿔 타야죠. 예. 차 바꿔 타고 갈까요? 저기 저 1960년대 스타일 집에 슈퍼카 가져갈까요? <laughs> 집은 싼데 살지만 차는 비싼데 사는 1960년대 스타일의 저 집. 차를 제가 콜랑 훔쳐가 볼게요. 아이고 아이고. 대충 세워놓자. 어차피 훔쳐갈 거니까. 자, 차 바꿔 타고 갈게요. 570 부대님 말대로. 안녕하세요. 이 동네, 이 좋은 동네에 살고 싶어서 1960년대 스타일 집으로 이사하고 차는 좋은 거 타시는군요. 차 멋지네요. 이 차는 제가 가져갈게요. 어이구. 자, 터미네이터식 집 깨기. 자기 차 가져가는데 저 여자 어디 가나요? 신고하나요? 신고 안 하나요? 저 여자 제 차 타러 가나요 혹시? 그건 아니구나. 뛰어서 어디 가? 저 여자. 자, 좋은 차로 바꿨죠. 자, 다음 집, 넓은 집. 몇 달을 살아도 새로운 침실을 발견하게 되는 방이 굉장히 많은 집. 가보겠습니다. 아, 근데 요런 미션도 헬기 타고 해도 재밌겠다. 헬기 타고 이동해도 재밌겠다. 근데 좀 뭔가 타이어 미끄러지는 이 감도가 좀 너무 강한데, 이 차는? 으쌰. 자, 집 도착했죠? 다음 집. 요 집이네요. 새로운 몇 달을 살아도 새로운 침실을 발견하는 집. 맞나요, 이 집?
아이, 잘 빠져서 갈 수 있잖아, 이 자식아. 나이스 드라이브. 바로 있네요. 바로, 오우, 바로 차로 박아서. 예. 표지판 해결. 세님 안녕하세요. 아, 세님 바로 나왔구나. 자, 몇 달을 살아도 처음 보는 침실이 있는 집. <laughs> 들려볼까요? 오, 방에 불이 많이 켜. 오! 기간제 계약 고용인들이 있다고 그러는데, 이 집에. 집이 방이 그렇게 많나요? 3층 집이네요. 3층 집. 감옥 같을까요? 그럴까요? 하지만 들어갈 순 없죠. 예. 이 집은 수영장이 없나? 바인우드 힐즈 최초로 수영장 없는 집 발견하나요? 아, 뒤에 역시 뭔가 장소가 있군요. 아, 여관에도 될, 그죠? 모텔, 동네 모텔이나 여관 같기도 하고. 이 동네는 수영장이 없으면은 집이 아니야. 야, 씨. 야, 정말 어딜 가나 다 부럽다. 수영장. 자, <laughs> 모든 집에서 수영 한 번씩 하고 갈까요? <laughs> 야, 부럽다. 테니스장도 있네요. 테니스장이 있고. 아이고. 그러게요. 진짜 여관. 앞에서 볼 땐 3층 집 같았는데 옆에서 보니까 좀, 뒤에서 보니까 좀 다르네. 여긴 뭘까요? 야, 여기는 그냥 분위기 잡으면서 이제 술 한잔하는 그런 데인가요? 작은 강인가 여기는? 계약직으로 취직하세요? 뭘 부셔보라고요? 바주카포로? 부실 게 안 보였는데? 자, 당당하게 정문으로. 뭘 부시라고요? 부실 거 없었는데. 자, 3개 남았죠? 다음 집으로 이동해볼까요? 정말 무선 키보드 잘 샀네요. 집을 부시라고요? 집 안 부셔져요. 한번 쏴보긴 해볼게요. 자, 다음 집 표시해놓고 그리니치까지 했고, 에이스 존스. 자, 샘 아우스틴까지 했고, 2개 남았네요. 야, 드디어 자, 뭐라고 읽죠? 코우가인가요? 코우가 에비뉴인가요? 맞나요? 아무튼 델페로의 판잣길에서 한 블록 거리에 떨어진 침실 3개짜리 널찍한 집. 침실 3개. 뒷마당에 파티와 자그마한 수영장. 새롭게 백만장자가 되신 고객님이 남들 눈치가 신경 쓰이는 으리으리한 집으로 들어가기 전에 마음 놓고 지내실 수 있는 자그마한 집. 돈이 썩어나는 당신에게, 돈이 썩어나는 자신에게 자괴감 좀 가져보세요. 무슨 말일까요? <clears throat> 아, 드디어 자러 갈 수 있나요? 그러니까 돈 많이 벌었지만 집은 좀 꾸지다, 그런 유머일까요? 잘 이해가 안 가네. 사모님께 공간 좀 더 드려야죠. 레니 에이브리. 아, 정확하게 유머 코드를 이해를 못하겠네. 네. <coughs> 요 집의 컨셉은 돈은 많이 벌었지만 집이 좀 꾸지다. 침실 3개짜리 집이다. 돈이 썩어나는 자신에게 자괴감을 좀 가져봐라. 그러니까 좋은 데 비해 좀 뭔가 돈 많이 번 사람이 사는 꾸진 집이란 뜻인가? 잘 이해가 안 되네. 자, 2개 남았습니다. 자, 출발해볼까요? 으쌰. 유라시아님 왜 이렇게 들락날락거리세요? 근데 얘는 왜 이렇게 타이어가 미끄러지지, 이 차는? 느낌이. 자, 100만 돈이 넘쳐나는 자신에게 자괴감을 가질 만한 집 도착했습니다. 표지판 바로 보이네요. 이 미션 완료한 사람 거의 없을 것 같아 진짜. 그렇지 않아요? 이거 진짜 무선 키보드 없는 사람들은 왜 이렇게 안 부셔지나요? 이거 뭐야? <laughs> 어디서 범죄! 총싸움 일어나고 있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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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찰과 막 싸우고 있죠? 오, 씨, 오, 차 부셔진다. 뭔가요, 이거? 뭐야? 뭔가요?
아, 왜 무선 키보드가 있어야 되냐면은 타자 쳐야 되잖아요. 처음에 그 엔딩도 안 본 사람이 이 미션 깬 사람은 없을 듯. 네. 무슨 말이죠? 엔딩도 안 본 사람이 이 미션 깬 사람은 없을 듯. 무슨 말인지 모르겠네요. 키보드가 왜 있어야 되냐면은 처음에 이 미션이 어떻게 시작하게 되냐면은 이 문자에서 시작했거든요. 이 문자. 그러니까 요 주소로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처음에 요 주소를 쳐야 되고, 레니, 그죠? 레니라고 검색하려면은 레니라는 거 치는 것도 쉽지가 않거든요. 레니라고 치려면은 요거 이렇게 일일이 이동하면서 글자를 하나하나 쳐야 돼요. 그러니까 무선 키보드가 없으면은 저거 단어 하나 치는 것도 엄청나게 고단한 일이죠. 예. 그래서 제가 무선 키보드가 있어서 좀 그나마 편하게 하고 있다고 계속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 돈 넘쳐나는 당신에게 자괴감을 안겨주는 요런 집. 아, 유선 키보드. 유선 키보드 되죠? 그러니까 USB 키보드는 먹을 거예요. 제가 테스트는 안 해봤는데. 네. 그러니까 무선 키보드라 제가 저 오른쪽에 이렇게 그냥 두고 하고 있거든요. 예. 근데 무선 키보드면 좀 더 편하겠죠. 근데 유선도 먹겠죠. 예. 먹을 거라고 예상돼요. USB 키보드로 테스트 해본 건 아니지만. 자, 침실 3개짜리 집. 오! 침실 3개짜리 집에
What in God's name is wrong with you?
Wrong with you? 뭐라고? 자, 좀 뚱뚱하네요.
We apologize where I'm from.
아, 좀 늙었네, 얼굴이. We apologize. 표지판 아까 부셨어요. 들어오자마자. 하나 남았어요, 이제 하나. 자, 요 집 잠깐 둘러보고. 요 집은 근데 별로 둘러봐도 별게 없는 것 같아요. 그죠? 수영장도 별로고, 일단 경치가 별로야, 집 자체가. 안 부셨나요? 안 부셨나요? 아, 안 부셨군요. 아, 예. 아, 정보 감사합니다. 아까 경찰들이랑 싸우고 있는 바람에, 아, 안 부셨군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제가 정신이 이렇게 없어요. 이거 막 부시려고 그러던 차에 경찰들이랑 범죄자랑 싸우고 있는 바람에, 아, 제가 부시다 말고서는 부셨다고 기억을 했네요. 어이구! 자, 15개 중에 14개 하나 남았습니다, 여러분. 하나 남았군요. 이 집은 그닥 둘러볼 게 없네요. 침실 3개짜리 집. 둘러볼 게 없네요. 바로 출발할까요? 못 잘 뻔했군요. 어휴, 큰일 날 뻔했네요. 내 차 어디 갔어, 차. 저기 있구나. 자, 다음 미션. 다음 부동산미션.
자, 마지막 집. 마지막은 어떤 집일까요? 마지막도 사실 진짜 요 집이 진짜 잘 사는 동네고 요 밑으로 내려오니까 좀 별거 없는 것 같죠? 경치도 별로고. 자, 팔라야 비스타 볼까요? 플라야인가요? 플라야? 플레이야인가요? 아무튼 바다가 보입니다. 오, 바다가 보이는 집이네요. 대표로 플라야 비스타, 플라야 비스타네요. 반대편에 있는 침실 3개짜리 아파트! 우와, 아파트야. 회사에 배신 때리고도 여전히 자신은 순수한 영혼이란 걸 보여주고자 서핑을 하시는 멋쟁이에게 딱 어울립니다. 영업용 휴대폰으로 연락주세요. 아파트네요. 아파트 최초로. 회사에 배신 때리고도 여전히 자신은 순수한 영혼이란 걸 보여주고자 서핑을 하시는 멋쟁이. 바다가 보이는 집. 오늘따라 이렇게 혀가 꼬이는지 모르겠네 이거. 날이 좀 추워져서 그런가? 예, 아무튼 3층짜리 아파트. 예. 우리나라에선 이런 건 아파트라고 안 부르죠? 아무튼 3층짜리 아파트 가볼까요? GTA5에서 처음 아파트라는 단어를 들어봤어요. 예. 바로 옆이네요. 오, 골목으로 들어가네? 아니, 굳이 골목으로 들어갈 장소는 아닌데? 왜 절로 가래, 내비는? 가끔가다 내비 엉뚱하게 좀 안내하죠, 길을. 여기구나! 아파트 여기네요? 3층이 아닌데? 아, 복층이구나, 한 층이. 그죠? 3층인데, 3층이라는 게 이제 층이 3층이라는 얘기가 아니고, 저 위에 꼭대기층은 복층으로 쓰고 있는 장소인가 봐요. 그러니까 계단으로 연결돼 있는 한 층이 그렇게 복층을 쓰게 되는 그런 구조가 아닐까 추측되네요. 오늘따라 이렇게 혀가 꼬이지? 네. 아무튼, 야, 씨. 꼭대기 올라가면 아파트가 보이나봐요. 헬기 타고 왔으면 여기 꼭대기로 가볼 텐데. 아, 바다 그냥 보이는구나. 바다가 보이는 집이네요. 자, 일단 표지판부터 찾고, GTA5에서 처음 나온 바다가 보이는 아파트 복층. 여기 맨션들이 쭉 있네. 아파트 단지구나, 일종의. 그죠? 아파트들이 쭉 이렇게, 아, 쭉은 아니고 두 개 동이 이렇게 붙어 있네요. 우리나라에서 이 정도면 빌라라고 하지 않나요? 아파트가 보이고 수영장은 없네요. 바다가 가까이 있는 대신에 수영장은 없는 집이네요. 자, 표지판. 자, 여러분들 마지막 표지판 많이 졸리셨죠? 고생하셨어요. 저 내일 격투기 볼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5시 넘었어. 와, 씨. 자, 마지막! 의자! 부셨죠? 요 집은 크게 둘러볼 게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우리나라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맨션 좀 되는 것 같아요. 여긴 주차장이네요.
이게 이렇게 올라가고 이 안에 주차할 수 있는 시스템일 것 같아요. 그리고 양치령님 안녕하세요. 그죠? 역시 바다가 보이니까, 아, 요 꼭대기에도 한번 올라가 보고 싶다. 계단으로 못 올라가나? 조시한테 연락 왔다. 이제 사람들은 녀석이 부동산 사업을 접었다고 생각할 거야. 동부 로스산토스에 있는 빌링스 게이트 모텔에서 만나. 아니, 왜 하필 모텔에서 만나? <laughs> 예. 아무튼 네, 미션 완료됐네요.
I'm DJing on Friday.
자, 이렇게 부동산 미션은 완료됐고요. 저 사람이랑 만나면은 뭔가 부동산 정보를 주지 않을까 그렇게 추측돼요. 제 추측이에요. 예. 그래서 부동산으로 돈을, 어우씨, 벽에 꽂혔어. 오우씨. 부동산으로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오지 않을까. 아, 이 아파트 옥상에 올라가서 좀 바다 좀 보고 싶은데 안 되네. 아, 아쉽다. 계단 같은 거 없나? 없어 보이네요. 헬기 타고 왔으면 참 좋았을 텐데. 만나러 가요? 예. 아, 근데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요. 또 부동산 정보는, 예, 내일 제가 시간을 두고 좀 부동산으로 돈 벌 수 있는 기회를 좀 잡으면서, 예. 헬기 소환? 아, 저 그 치트키 안 써요. 예. 저는 게임에 치트키 쓰면서 하는 걸 제 철학이랑 좀 틀려요. 저는 좀 더 현실적으로 느끼면서 하는 걸 좋아해서, 예, 죄송합니다. 예. 아무튼 자, 집 둘러보면서 초반에는 집을 제대로 못 둘러봤었는데, 예, 집 둘러보면서 표지판 부시는 부동산 미션 이렇게 완료했고요. 저 누구야? 걔를 만나러 가면은 만나러 가야지 이제 완료가 될 것 같네요. 만나러 가기 전에 일단 저장을 해야겠죠? 예. 저장하고 오늘 방송 여기서 종료하도록 할게요. 5시 넘었는데 진짜 늦은 시간까지 함께 해주셔서 진짜 감사하고, 네. 그리고 정말 감사하면서 화나고, 왜 여자가 안 오는 거야? 아이, 정말. 네. 아무튼 그냥 집 찾는 되게 좀 지루한 미션이었는데, 예. 늦게까지 이렇게 재미없는 치바님이 굉장히 예쁜 여자 목소리로 방송하고 있는 여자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굳이 여기 재미없고 사람 없는 여기 와가지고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하고, 예, 좋은 정보 여러분들 방송하면서 많이 제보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자, 남은 주말 즐겁게 보내시고, 저는 아마 내일은 조금 일찍 방송하게 될 것 같아요. 예. 그럼 내일 또 함께 하고 남은 주말 모두 즐겁게 보내세요. 그러면은 잘 주무세요. 안녕히 계세요.